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. 지난주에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소식으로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. 매년 느끼는 거지만요, 이게 연말이 되면 내년도 경제 전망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관심이 많잖아요. 우리가 경제 전망을 하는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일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기준금리가 지금 벌써 두 차례가 인상됐잖아요. 2021년 8월 달에 0.5에서 0.75%로 한번 인상이 됐고, 그 다음 최근이죠. 11월 25일에 2.5%가 또 인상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기준금리가 1%로 올랐는데 저를 포함해서 대출을 받으신 분들의 부담이 좀 커질 것 같아요. 미국도 마찬가지잖아요. 지금 최근 뉴스들을 보면 미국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 금리를 좀 더 빨리 인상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, 내년에 금리 인상을 어느 정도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금리를 인상하는 것 자체는 확실시 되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내년에 금리를 한번 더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주식 투자자 관점에서 내년에 금리가 인상되면 우리 자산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이 부분을 미리 좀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. 2022년에는 어떤 종목을 좀 더 담아야 할까? 금리를 인상하는 그런 국면에서 우리 주식 자산을 지킬 수 있는, 다시 말해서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지금 포트폴리오에 좀 추가를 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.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더 담아야 하는지에 대한 판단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는 가격 결정력이 있는 종목들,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오고 금리가 인상됐을 때 한마디로 이익이 줄지 않을 그런 기업들을 선별해서 투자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금리 인상하는 것 자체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들, 이 두 가지 기준으로 한번 종목을 선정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보면 금리 인상 시기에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ETF가 바로 XLF ETF입니다. XLF ETF는 자산운용사가 스테이트 스트릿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미국 금융주에 투자하는 ETF거든요. 근데 이 외에도 전문가들이 추천해주는 ETF들을 보면 XLF 말고도 INFL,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그런 ETF라고 하는데 출시한 지는 얼마 안 됐더라고요. 올 초에 출시를 한 ETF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리츠주 관련 ETF인 VNQ 이 정도를 추천을 하고 있는데, 이 세 가지 ETF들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XLF ETF가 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. 왜냐하면 일단 연초 대비 수익률만 봐도 현재 XLF ETF가 S&P 500 수익률을 이기고 있기도 하고요. 기간을 10년으로 변경해 보면요, 리츠 관련 ETF는 수익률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요. INFL ETF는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비교할 수가 없고, XLF ETF를 한번 보면요, S&P 500 수익률과 좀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코로나 이후에 금리가 낮아지면서 S&P 500보다 수익률이 떨어지긴 했지만, 이렇게 여기 보시면 금리가 인상되던 시기에는 S&P 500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.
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미국의 기준금리 그래프인데요. 2017년부터 2019년 초까지 금리가 상승하던 시기에 XLF ETF의 수익률이 괜찮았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내년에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기 때문에 XLF ETF를 보유하고 있으면 너무 기술주 중심으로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내년에 리스크를 좀 헤지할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 전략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XLF ETF의 보유 종목을 한번 보면요. 가장 보유 비중이 큰 종목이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. 버크셔 해서웨이가 11.93% 정도 되고요. 두 번째가 JP모건, 세 번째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, 네 번째가 웰스파고, 다섯 번째가 모건스탠리네요. 이렇게 금융주들만 갖고 있는 ETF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XLF ETF 같은 경우는 배당률이 1.56% 정도 됩니다. 배당금 지급 시기는 분기 배당이고요. 그리고 배당금은 4년 연속으로 계속 올려줘 오고 있었습니다. 이미 발빠른 분들은 XLF ETF를 많이 담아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. 참고로 이 기사가 11월 28일자 기사인데요. 지난달 10월 달에 이 XLF ETF를 S&P 500 지수에 투자하는 SPY ETF보다 더 많이 담았다고 합니다. 이 발빠른 서학개미들은 이미 좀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죠. 그래서 2021년에 기술주 위주로 집중 투자를 하신 분들 중에서 수익이 좋으신 분들은 또 이 자산을 지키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실 거잖아요. 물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이 주도 종목들은 꾸준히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큰 조정이 있을 때는 얘네들을 좀 계속 물량을 늘려오고 있었거든요. 지금 상황처럼 지난주에 좀 큰 조정이 있었고 앞으로 2차, 3차 조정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2차, 3차 조정이 온다면 저는 4차 산업혁명 주도주들을 좀 더 물량을 늘릴 생각이고, XLF ETF 같은 경우는 2022년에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 XLF ETF를 뭐 장기 투자하는 것보다는 좀 금리 상승기에 어느 정도 리스크 헤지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다가 다시 적당한 시기가 오면 앞으로 성장하는 산업의 물량을 좀 더 확보하는 그런 투자 전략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물론 포트폴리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대해서 정답은 없겠지만 제 주위에도 보면 그냥 테슬라에만 몰빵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는데, 어쨌든 자산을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각자의 좀 전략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2021년도 지금 이제 벌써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 전략을 한번 잘 만들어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